I'm so sorry but I love you 나 거짓말 이제 알았어. 아래!
빰빰빰빰빰빰빰
아래!
이지
조금 이따 지켜야 되면 저희 배고픈데 밥 좀 아침부터 공복이에요 진짜.
진짜 시켜 먹자. 그래, 하루 종일 움직였는데.
저 물 80이에요.
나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거기 중국집이죠?
네.
예, 여기 MBC인데요.
네.
MBC 남문 쪽으로 오시면 되거든요.
네.
그럼 여기 지구특공대가 있을 거예요.
네.
그곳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연예인 여러분들 가운데 이렇게 누른 코가 있는 분은 처음이에요.
아, 요즘에 염증이 있어가지고요.
노란 코딱지는 처음 봐요.
아, 염증, 온몸에 염증 없는 데가 어디야 대체.
염증이요.
아, 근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구를 지켜야 되는데 여기 염증이 있으시고.
진짜 여긴 바이러스맨.
지금.
대체 몇 시야 지금?
지구야, 지구야, 할아버지께서 부르셔 예 하고 대답하니
네, 맞아요.
나는 화성.
너 말고.
공대
특공대더냐.
특공대야 내 동생아 몸성이 성이 성이 자 있느냐 빠라바 빠라 여기에 있는 여산 오빠는
우리 이거 지금 미쳐가는 거 지금 찍는 거 아니야?
공대 출신이 아니란다.
달맞이 가자.
지금 혹시 밖에 있는 깃발 바꾼 거 아니죠? 병원으로. 우리 지켜보는 거 아니죠?
관찰 카메라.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변해가는 모습 찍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구 특공대 지구 특공대 지구 특공대 지구 특공대 지구 특공대.
우리 정상.
지구특공대 끝은 없는 거야.
왜 안 와?
껌은 역시.
우리 출동해야 되는데 씨.
그 하시는 분이
특공대가 배달한 음식이 안 와서 특공을 출동을 못해요.
아무래도 배달원이 바쁜 것 같은데 우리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출발할까?
좋았어. 내가 먼저 전화해 보겠어.
아니야, 올 때 되면 올 테니까 조금만 참아봐.
아니야!
지구특공대 팀입니다.
그분들 믿어봐! 그분들은 분명히 해낼 수 있는 분들이라.
배달이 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를 지킬 수가 없다고요.
늦었으니까 군만두 서비스 달라고 얘기해봐!
더 열심히 할 수 있다고. 군만두 서비스 줄 수 있습니까?
혼! 내 짜장은 절대 부르면 안 돼. 그거는 꼭 말씀드려.
빨리 갖다 주세요.
준하 형, 바빠? 그러니까 요거를 준하 형, 어.
주는 거야, 주는 거야.
잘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거 하나 있어.
예! 준하요. 아, 이거 없어요.
이거 여기서 또 땡기는 거야.
준하요. 이거 없어.
땡겨, 와봐.
정준하 씨. 일 안 해, 일. 야, 이 형 지능이 진짜 확실히 형 지능이.
아, 야, 이거 왜 그러냐?
베개 멍, 아아, 비스켓, 아하.
캐스비 아 해삼 해
아하. 뭔 소리야.
회삼해 해삼해랑 없나?
한 대 맞아.
어야 에이 이게 아니지.
한 대 맞아. 한 대 맞아. 아니, 벌칙 한 대 맞아.
이거 안 정했잖아.
아니, 움직일 수 없잖아. 벌칙.
안 정했잖아. 움직일 수 없으니까 이거 움직이면 안 되지.
아, 형도 하면 되잖아. 형. 아, 형도 하면 되잖아.
움직이면 안 되지.
아, 형 이러지 마.
야, 그리고 형인데 다리를 발로 갑자기 에이 발로 때리면 이게
아, 그럼 냄새 안 맡아. 첫판이니까 냄새 안 맡아. 냄새 안 맡아. 이거 하지 말고. 이렇게 할게.
오케이.
아, 뭐 오케이, 야지 않고.
이게 모르는 거야.
뭔 누가?
야, 뭐 바베큐냐 너.
길이. 너.
뭐하냐, 길아.
이제 하는 거잖아?
전기.
재밌어?
야.
아무거나 다 재밌어요, 쟤는.
야, 기라, 너 내년에 개그맨 시험 한번 봐라.
야, 길아.
저걸 보고 있어야 되냐?
준하 형, 한번 해봐.
너는 잘 때리잖아.
아, 해봐.
정준하, 정준하.
형, 한번 해봐.
최고야 형. 개그 선배로서 좀 가르쳐줘.
그래. 너는 지금 뭐가 그러냐면 너의 부족한 면은 지금
눈여겨봤구나, 눈여겨.
형 요즘 길이 가르치는데 재미 들렸어.
연기를 하면서 웃으면 안 되지. 이거는 이렇게 하면서
야.
이렇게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거 너 이거 진짜 전기 감염된 거잖아.
형, 보여주세요, 형, 명수. 이 채널 이런 공채널 이런 개인기 형님 배고파요, 늘.
보여줘요, 형님.
형, 막내도 보고 배워야죠.
우리나라에 찰리 채플린이 있다면 바로 형님입니다.
가져와. 야. 아, 벌써 전기 좀 먹은 것 같은데.
뭐요?
220볼트. 아!
형 그거 계속 생각한 거야?
저기 아직 여행도 아직 안 갔다 오고.
야, 보이스투맨 우리 한번 할까? 나 진짜 개덜?
We belong together. We belong together. Together, together.
아, 음이 그게 뭐야?
And I
야, 너 진짜 노래 부르고 있는데. 야, 너 진짜 왜 그러냐, 홍철이.
영화 재밌게 본 거 뭐 없어?
아저씨. 아저씨와 소녀.
원빈.
아저씨 왜 모른 체 했어요?
야, 너 걔 닮았어. 그 마지막 킬러.
야, 니 야, 이리 와. 잡아, 잡아.
오늘 어떤 컨셉이지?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조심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잘 안 됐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시작한 지.
같이 힘내면 돼요.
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두피 마사지 해드릴게요.
네.
시원하세요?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네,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재석이 형이지. 재석이 형. 이런, 어디 갔어? 참야. 아, 나 진짜. 나 진짜.
와, 되게 매너 좋은 척한다. <laughs> 물이 여기까지 갔는데, 되게 매너 좋은 척한다.
아, 나 되게.
아, 정말. 호흡이 촉촉 맞으시네, 저랑. 잘했어요.
짜증나.
아야, 수고해.
아. 이거 수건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왜 걸레로 얼굴을 덮었어?
아, 재석이 형이. 아, 씨. 아, 이거 서가지기도 힘들어요. 아, 두피 마사지에서 너무 아픈 거야. 정말, 정말 너무 아픈 거야.
진짜요?
네. 그거 본인이 하신 거예요?
아니.
아니죠?
네.
어우!
아, 미안합니다. 제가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좀 가요.
미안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미안합니다.
없죠?
네, 없으세요.
예.
명수 형 오시면
그만하지 그래요. 참 내가. 아, 내가 어이없어.
일단은 저 지금 시간이 1시간 정도 좀 자유시간.
와! 수영장 갈 사람.
살짝.
좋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괜찮아요. 주무세요. 알겠습니다.
명정은 좀 자야겠다.
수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주세요.
한 번 더.
네?
된다.
저 1시간 안 됐어요? 얼음이야, 얼음. 얼음이야.
야, 이제 제대로 한번 놀아본다.
어.
야! 붕짱.
어악자네. 얼굴 크면 다야, 턱 길면 다야.
<laughs> 왜 봐? 왜 봐?
아니 그런 가사가 있어요?
있어.
노래?
요번에 나왔다니까.
가요예요?
그래.
Hi.
왜? 아, 힘들어.
미쳐 미쳐 빠져 빠져.
아, 작년. 아, 야.
쏙까지
쏘리.
사랑할 수 없었나 봐요 그대.
야, 엄마, 너 임마, 너 임마 말을 왜 그렇게 하냐, 임마?
미치겠다, 살쪄가지고.
엄마, 형이 말을 하면 엄마.
아, 꼴보기 싫다,
내가 날 보자.
너 형한테 꼴보기 싫다 그런 거 아니지? 네가 자꾸만 애들 앞에서 무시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막 그 기운 오르잖아.
아유, 너, 임마, 그러면 안 돼, 임마, 형한테, 임마. 야, 친구들 어디 가냐, 친구들. 야, 뭐냐, 임마, 그거. 먹는 거. 저거, 임마.
진짜 오래 간다.
정준하 씨, 뭐 헤드라인 때 얘기를 드렸지만 42에 드디어 장가를 갔습니다.
되더라고.
준하의 신혼집 집들이 굉장히 좀 재밌는.
너무나 신기했던 거는 명수, 웅이 귀가 하자마자 급속도로 분위기가 정말 아니 이렇게까지 축제.
예. 확 이 농담이 아니라 박명수 씨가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네.
정말 박명수 씨가 떠나기만 하면 이렇게 분위기가 그냥.
형님 집들이 할 때도 형 빠져주면 안 돼요?
아, 참 정말.
아, 전 집들이를 안 할 거예요.
왜요?
예, 와이프가 하지 말래요. 예.
아.
형 지금 잠깐 나가주시면 안 돼요? 분위기 좀 띄우게.
야. 야.
좋았지?
야.
아, 못 막겠어, 홍철아.
왜?
운동을 많이 해서 그래. 홍철이 싸움 짱이야.
어? 때린 놈은 기억 못해.
갈까요?
싸움꾼 주먹이 운다.
아, 같이 놀아야 되는데 이거.
자리 없어.
야, 이거.
나 한 자리.
아, 다리. 야, 웃긴다. 야, 이거 재밌다. 야, 이걸 여기다. 아, 나 참 이거. 아, 물을 여기다 다 하면 어떡하냐.
야, 이제 끝이야 우리.
이걸 왜 엎어요? 이거 지금 카메라 지금 다.
물 한 번만 더 채워주세요.
네, 물 좀 채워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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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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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건 이렇게 해야지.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야, 진짜 시원하다. 야, 진짜 휴가 같다.
아, 되게 행복하다.
야, 진짜, 야, 이게 우리 이거 해.
아, 이렇게 행복할 수가.
우리 6명이 너무 행복해.
이게 재밌다.
우리 항상 호수 하나씩만 줘.
아, 이거 여기서 어떻게 6명이 놀라고 이걸.
엄청 행복해.
근데 진짜 재밌게 노네.
진짜
진짜 재밌다.
아, 굳이 큰 풀장 아니더라도.
그렇지. 아! 졸려올 땐 자야지. 뭐냐? 뭐냐? 아, 시끄러워.
네, 수고하세요. 예. 야, 형돈아. 야, 이거 얼마 만에 타는 자전거냐? <laughs> 형돈아, 기분 좋아지지?
아, 이런 거 한 번씩 해줬어야지.
어? 어?
좀 흐트러지면 어때? 시원한 바람이 쓰다듬어 줄 텐데.
아, 좋네, 형님.
아, 좋다. 야, 형돈아. 기분 너무 좋아진다.
아,
너 오늘 하루 중에 이 스케줄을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
이게 지금 제일 신나요, 형님.
어?
차 안 타서 신나요. 예? 고속도로 아니어서 신납니다, 형님.
아이, 야, 그런 길을 지내왔기 때문에 이런 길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400회 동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이 이렇게 즐거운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그럼.
차가 조금 막혀도.
형돈아, 요 꽃 앞에 서봐.
아, 풀냄새 너무 좋다. 아니, 나 몇 살인데 지금 이거를.
뭘 몇 살이야. 꽃 속으로 들어가. 그렇지. <laughs> 좋았어. 야, 좋잖아, 지금. 좋네.
함 서요. <laughs> 함 서.
너 찍었어. <laughs> 아하, 참, 정말, 그.
도대체 누가 꽃이야? 아, 어? 아우, 아, 좋다, 좋다.